네, 안녕하세요. 장기린의 배드민턴 장기린 장수영입니다. 네, 오늘 제 옆에는 또 이지혜 코치님을 모셔봤는데요.
안녕하세요. 자칭 <laughs> 빼고 미녀 코치 이지혜입니다. 저는 경기도 광주랑 용인 마루스포츠에서 활동하고 있고 요즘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셔서 열정적으로 코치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서비스 리시브 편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번에는 이제 서비스를 넣으면 어떻게 리시브를 하는 게 제일 좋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워볼까요? 서브에 대한 숏 서비스와 또 뒤에 롱 서비스, 숏 서비스와 롱 서비스. 이것 때문에 뒤에까지 가야 되는 그 공 때문에 좀 뒤에 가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제 그랬을 때 내가 위에서 상단에서 잡을 수 있는 공보다는 확실히 아래서 잡기 때문에 라켓을 들고 있더라도 공을 올릴 수밖에 없는 이런 위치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 조금 위에서 잡는 것을 연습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기존에 내가 빠져있던 서비스 라인에서 조금 더 한 발자국 더 앞으로 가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시고, 네트에서 안 뜨게끔 보내는 게 초구에는 정말 중요해요. 상대가 공을 다시 올리게끔. 이때 이제 조금 앞에서 들고 있으면 바로 공을 뒤로 안 뜨게끔 밀 수가 있어요. 내가 뒤에 있어도 조금 공격적으로 밀고 싶다 그러면 약간 라켓 면을 올리는 면을 하지 마시고 앞으로 미는 면을 하신 다음에 공을 때려주세요. 계속 깔려서 가게끔. 그러면 상대가 공이 올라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 있거든요. 뒤로 낮게 밀어주는 거. 순간적으로 뒷발을 차주면서 앞으로 들어가 주는 게 중요해요. 오른발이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는 거.
그때 계속 내가 낮게만 깔아서 상대가 알고 있어요. 그러면 힘 조절을 해주시면서 중간 정도의 공으로 빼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는 이제 서비스를 넣고 있는 파트너와 또 뒤에서 준비하는 파트너, 거기에 중간으로 공을 떨어뜨려 주면은 이쪽에서 이제 누가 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서브 초구를 중간으로 보내주는 것도, 공을 떨어뜨려 주는 것도 다시 공이 올라오게끔 공격 포지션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오른쪽으로 많이 치는데요. 만약에 이쪽으로 왔을 때는 백 쪽으로 치고, 이쪽으로 오는 공들은 약간 포핸드로 많이 칩니다. 이쪽 편에서는 보통은 백그립으로 무조건 많이 치고요. 여기서는 백그립으로 잡고는 이때 여기서 오는 공을 포핸드로 돌려서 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공이 많이 온다? 그러면 바로 백으로 들어가죠. 근데 대부분은 약간 이쪽으로 많이, 여기 1번, 2번 이쪽으로 많이 오고 3번 쪽은 잘 안 오기 때문에 포핸드로 다 가능해요, 보통은. 근데 백으로도 충분히 칠 수 있으니까 그립은 백그립으로 쥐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근데 서브를 이 사람이 넣을 때 반응을 해줘야 돼요. 내가 치러 들어갈. 그래서 라켓이랑 잘 보고 그 공을 어떻게 칠 것인지를 빠르게 판단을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들어갔는데 공이 잘 들어왔어요. 이런 공들 있죠. 자, 먼저 들어간 거야. 이런 경우가 많아요. 엇박자. 자, 보고 그냥 편안하게 올려주셔도 돼요. 길게. 그리고 다시 수비. 제가 키가 좀 크잖아요. 여기서 좀 낮춰서 자세를 낮춰주는 거예요. 왜냐면 이 포물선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내가 너무 서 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laughs> 이렇게 하면 걸리겠죠. 네, 걸리겠죠. 자, 여기서 낮춰서 낮춰서 올려주지만은 그대로 깔리게끔. 만약에 대각선으로 보냈어요. 대각선 준비. 가주는 거예요.
가운데 준비. 내가 치고 싶은 대로 다 한 번씩 쳐보고 내가 한 번 당했어요. 그러면 뭘 잘못했는지 바로 아실 거예요. 이거 잘못 보냈구나 내가. 그래서 초구가 상당히 중요한데 복식에서는 공이 최대한 안 뜨게끔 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공이 좀 날카롭고 드라이브성으로 빠르게 중간에 툭툭 떨어뜨리는 공들. 네, 이제 지금 이제 서비스를 리시브하는 걸 배워봤는데요. 오늘 이제 좀 서비스 리시브 편을 보니까 어떠세요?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너무 수비 위주의 리시브를 하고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많이 드실 것 같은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복식을 하게 되면 조금 더 공격적인 위협을 줄 수 있는 리시브를 하는 게 정말 좋거든요. 이제 초구에 정말 공격적인 포지션을 가져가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그쵸. 일단 공격적이면 수비를 하지 않아도 돼서 점수를 쉽게 딸 수 있는 가장 포인트적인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서 이런 부분을 내가 조금 놓치고 있었구나, 어떻게 공을 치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연습을 좀 하면 좋겠다 라는 부분들을 조금 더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장기린의 배드민턴 구독과 좋아요 꾹!
좋아요 꾹!